네, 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8월 28일 목요일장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퇴근을 조금 늦게 했는데 강아지 산책하고 지금 더워가지고 샤워하고 나오니까 이제 9시 해가지고 방송을 다른 종목들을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냥 있는 것만 하도록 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거 원익이 잘 가고 있네. 원익은 이렇게 가면서 10,000원 기준 11,000원, 13,000원 상투권 보는 거라고 하면서 20년선 앞뒤에서 누차 설명드린 종목. 네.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네. 자, 그러면서 이제 오늘의 공부도 없고 지금 와가지고 빨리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은 이제 28일 목치는 목요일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후 급락해도 이런 식으로 급락해도 이렇게 급락해도 이상하지가 않은 그런 날인데, 오늘 그래도 그나마 무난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무난하면서 지금 종목 테마 장세장이다. 근데 여기 이제 13일이 금요일이니까 이제 후 급락했죠. 내일은 뭡니까 이제? 내일 금요일 여기도 이제 올라갔네. 떨어졌네. 여기도 금요일 날도 2.21% 떨어졌고, 네. 이날은 언젠가? 이날도 금요일이네. 네. 금요일에 이렇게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금요일에 이제 급등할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모르는 거죠. 그런데 이제 내일은 이제 29일이야. 29일. 29일은 29 하는 날이기 때문에 내일도 오늘 또 알아. 내일도 이렇게 이제 운 나쁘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기법상으로는 뭔가 지금 아랫꼬리 살고 저기 북꼬리 눌러주는 그런 분위기예요. 네. 눌러주면 튄다. 21선 눌림목. 내일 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금은 30% 이내만 챙겨놓고서 떨어지던 올라가던 어디까지 빠지든 간에 종목 장세에 집중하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clears throat> 까딱 잘못하다가는 다 놓칩니다. 여러분들. 주식은 언제 가만히 들고 있다가 장대 양봉이 나올 적에 파는 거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패스는 뭐 네. 매수매도 관망이죠. 근데 골든반락은 안 했어. 내일은 조정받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그러면 내일 어떻게 하던가. 내일은 시가야 5일선 내려오면서 하고서 안 내려면 안 산다. 삼영엠텍은 들고 있는 사람이 먹는 거기 때문에 내일 조정받으면 사신다. 소량만. 이렇게 많이 올라간 종목은 5% 이내 소량만 사셔야 됩니다. 네. 1승은 일단은 좀 더 지켜보신다. 오늘 현대힘스는 오늘 빵 파라볼릭 골든 났기 때문에 일부는 팔고 떨어지면 30% 정도 팔고 떨어지면 재매수. 네. 이게 빵 급등했다가 재료에 팔아라, 뉴스에 팔아라. 후 빠졌다가 또 이렇게까지도 빠졌 다시 갈 것 같은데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clears throat> 일단은 먹었으면 무조건 파는 게 장땡이긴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관심주로 이렇게 올려놔 드리면은 그냥 다 이게 관심주에서 났던 게 막 급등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파라볼릭 골든네 이렇게 떨어져. 그러면 관심주로 놨는데 떨어져. 파라볼릭 골든반락. 골든반락은 매수의 관점이거든요. 일단은 분할 매수. 소량 샀다가 그냥 가면 있는 것만 들어가고 떨어지면은 그냥 적당히 사놓고 그리고 보세요. 관심주로 놨다가 후 날아가는 종목도 수두룩합니다, 여러분들. 내가 보는 종목은 다른 사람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네. 하나 마이크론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면은 먹었으면 팔고 파라볼릭 골든 났잖아요. 네. 근데 이제 골든 반락 생각하다가 놓칠 수가 있어. 이렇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래도 팔고 이럴 적에는 절반 정도 팔고 떨어지면 재매수 21선. 네. 그렇게 하시고. 네. 일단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파라볼릭 골든 반락은 매수의 관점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사셔라. 푸른 기술이 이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얘도 철도 얘도 후 급등할 수가 있다라고 하면서 옛날부터 사서 모아가셔라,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셔라 라고 했는데 또 최근에는 이제 어제 추천드렸죠. 어제. 네. 엊그저께 텔레그램에서는 어제, 또 방송에서도 어제인가 그젠가 설명드렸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5일선을 회복을 했습니다. 다시 회복했는데 오늘 추세가 전환됐으면 항상 1차 매수를 하라고 했죠. 이렇게. 네. 파라볼릭이 이렇게 올라갔으면은 상승으로 바뀌었으면은 1차 매수했다가 반락시 추가 매수하셔라 라고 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 근데 골든 반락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방향은 위로 잡혔기 때문에 나 골든 반락 했어요 하면서 내일이나 이제 깔짝깔짝 되다가 후 급등 하길 바라면서 내일부터 또 시가이야 분할 매수하시고 트레이딩 관점으로는 첫 번째 손절이 하단 추세, 두 번째 손절은 일단 여기, 마지막 손절은 이제 여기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뭐 바닥이기 때문에 손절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이제 RF 시스템즈가 파라볼릭 골든반락 이렇게 양봉 나면은 산다고 했습니다. 그럼 샀다가 첫 번째니까 또 가다가도 못 갈 수가 있고, 또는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딱 가려고 할 적에 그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근데 이제 안 사면은 그냥 훅 가기 때문에 1차 매수 하는 겁니다. 또 이렇게 어제 사는 것은 선매수라고 하는 거죠. 어제 11선, 21선이 골든 나니까 골든 나는 곳까지 떨어졌죠. 골든 발라. 내일은 이제 5일선 이탈인지 3일째 변곡점이기 때문에 심리가 50 이상이기 때문에 훅 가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1차 매수 했다가 조정시 추가 매수 하다가 파라볼릭이 쭉 올라왔는데 파라볼릭 지지받고서 훅 가려고 할 때 그때 뭔가 이렇게 됐는데 떨어지다가 훅 올라오면서 다시 이렇게 심리가 살 적에 그때 뭐 질러 보는 거죠. 그때 질러 보는 거고. 그러다가 언제 파느냐? 주봉이 뭐 파라볼릭이 골든 날 적에, 월봉이 파라볼릭이 골든 날 적에 그때 파는 거죠. 그럼 이제 월봉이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월봉이 파라볼릭 골든 나면은 7,000원 기준 7,700원, 7,350원 매도했으니까 거기까지도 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내일 시가이야 1차 매수는 무조건 조건이 맞잖아요. 네, 무조건 하신다. 또 서연 이런 종목은 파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쭉 빠지다가 제가 이제 뭐라고 했습니까? 아이고, 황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또 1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상한가 10개 드시고요. 네. 다모님도 2등 축하드리고 내일 1억 보시고요. 네. 일단 오늘 그런데 이제 저기 그분이 안 오셨네. 우리 스카이님 오늘 파셨나? 네. 현대바이오가 급등을 했던데 이따 보도록 하겠고, 서연 이게 이런 종목은 파는 게 아니다라고 했는데 줄줄줄 계속 쭉 빠졌어요 지금. 네. 빠지다가 121선, 241선 정배열되고서 121선 부근을 잘 봐라. 근데 차트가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안 보이죠? 네. 그러면 이제 요거, 네. 121선 항상 그냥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보시는 분이니까, 네. 항상 그거를 기억하세요. 이게 여기 이 갈색선이 121선이다. 일단은 골든발라가 안 했습니다. 기준선도 위에 있고, 네. 일단은 선매수 121선, 241선 정별되고서 121선을 잘 봐라. 이런 차트는 파는 게 아니다. 이런 거는 이제 여기 지금 오늘 또 이 원익홀딩스가 올라갔는데 이런 식으로 막 내려오는 거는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올 확률이 커요. 원래는. 원래는 내려왔다가 나중에 갈 확률이 큽니다. 가더라도. 근데 이 지금 서연 같은 경우는 그냥 가도 이런 형태는 이제 그냥 적당히 이렇게 한 3만원 가도 이상하지가 않거든요. 얘는 이렇게 갈 확률이 좀 더 커.
근데 지금 121선, 241선 정별되고 121선 부근이고 또 월봉이 파라볼릭 골든 반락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난달에 올라가다 떨어졌잖아요. 골든 반락. 골든 반락은 매수의 관점. 또 10월선, 20월선이 골든 나니까 골든 나니까 골든 나는 거야. 그래서 떨어졌다가 이번 달에 골든 반락 이렇게 한 다음에 다음 달에 그냥 훅 갈 수도 있습니다. 나 골든 반락 했어요 하면서. 또 최대 거래 터진 이 몸뚱이 절반을 찔러주고 찔러주고 내려오다가 이제 가는 거죠. 돌파하고서 쭉 가면서 3만원. 3만원대가 일단 목표가야. 3만원. 나중에는 뭐 10만원 갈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당장은 많이 가면 3만원까지 갈 것 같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갔다가 조정. 조정 받다가 운 좋으면 또 한번 가는 거고 이제. 그러니까 3만원대까지 보는 겁니다. 지금 사도 2배 이상 먹을 수가 있고, 또 분할 매수해가지고 뭐 7,000원 떨어지면 추가 매수하면은 오히려 좋아. 평단가 낮춰놓고서 물량을 더 많이 사고 오히려 좋은 종목이니까 분할 매수를 들어가셔라 라고 보시면 되겠고, 나는 싫어 트레이딩 관점으로 많이 하고 싶은 분들은 바닥도 아니기 때문에 최대 20% 이내만 이렇게 분할 매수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옛날에 추천드렸다가 훅 급등했다가 쭉 빠지다가 다시 추천드렸는데 좀 올라가다가 훅 흔들어주세요. 흔들고서 다시 갔다가, 네. 여기 막 고래가 빵 터졌네 여기. 네. 여기 매물대네, 매물대 여기. 네. 매물대니까 그러니까 이걸 보조 지표를 안 봐도 이런 것도 안 봐도 대충 알 수가 있어요. 이제 거래가 많이 터졌으니까 여기서 매물대가 많이 있겠구나. 매물대를 한번 찔러주고 내렸다 다시 가려는 거 다시. 운점이 이제 훅 갈 수도 있겠지 이제 쭉. 여기서 지금 사야 됩니다 여러분들. 차트가 연봉이 끝내줘요 이제. 회사도 좋고 배당도 주네. 3% 많이는 안 주지만은 최대 주주가 장내 매수 됐네요. 예. 많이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많이 했네 뭐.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은 지금 거의 10,000원짜리인데 15,000원 주, 3만 주, 11만 주, 17만 주, 한 18만 주 했는데, 네, 18만 주를 했어. 18만 주. 이렇게 갈 것 같아요. 3만원. 네. 34,000원, 5,000원 이 정도는 갈 것 같다. 지금 저는 두 번 추천드린다고 했죠? 네. 첫 번, 여기 말고, 네. 첫 번, 두 번, 두 번. 그러다 떨어지면 더 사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나 마이크 안 킨다 알고 깜짝 놀랐네. 마이크 켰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GNG는 이게 떨어져야 되는데 올라가고 있어. 그래서 그냥 올라가던 떨어지던 10% 욕심 부리지 말고서 10% 이내만 선매수 하셔라. 추천드리고 싶은 게 지금은 SGNG밖에 없다. 근데 아마도 올라가다가도 후 떨궜다가 721선이나 121선 타고 하지 않을까. 그냥 121선 오면 내려오면은 그냥 사고 싶은 만큼 사세요. 어디 더 빠지더라도. 잘못하다가는 놓쳐요. 바닥에서 뭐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어.
파라볼릭 골든반락 5월선인 근처에서 10% 이내 선매수하는 건데 20월선도 바로 밑에 있어. 월봉이 심리가 죽기 때문에 많이 하지 마시고. 롯데케미칼 어제도 조정, 오늘 또 조정받을 적에 사야죠. 일단은. 네. 일단 사고 보는 겁니다. 파라볼릭 위에서 양봉 났네. 근데 조건 안 맞죠. 그러니까 있는 것만 홀딩. LG오노텍도 오늘 사야 되고, 내일도 시가야 1차 매수만 하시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역시 그냥 안 가고 parabolic이 데드가 났습니다. 원래 데드가 나면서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있어요. 데드가 나면은 이제 올라가면은 데드 반등이거든요. 데드 반등. 데드 반등하다가 parabolic이 쭉 내려오다가 이제 후 떨어지는 게 보통이에요, 이제. 근데 데드가 나고서 또 데드 반등하면서 그때부터 시작, 이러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내일은 이 골든 나면은 골든 나는 곳까지 떨어진다. 떨어지면 더 사시고, 좀 더 사시고, 또 이제 그냥 이 위에서 공 떠서 이제 골든 나면서 훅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건 안 맞기 때문에 내일 1차 매수만 하시고, 있는 분들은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 추가 매수는 파라볼릭 골든반락 하다가 뭔가 가려고 할 적에 그때 가든지 못 가든지 간에 그때 하신다. 조건이 맞을 적에, 또 심리가 50 이상일 적에. 여기서 가도 이상하지 않은데 못 갔어 여기서. 일단은 이제 막 121선, 241선까지 정별되면서 모든 이평이 정별되고 있습니다. 네. 뭐 얘는 뭐 조금이라도 올라갔으면은 늦었다. <clears throat> 사라골 적에 1차 매수만 하신다. 21선 바로에서 1차 매수만 하신다. 얘도 1차 매수하고 기다려보시고, RS 오토메이션은 오늘 또 파라볼릭 골든반락, 어제도 골든반락. 주봉이 좋죠. 주봉이. 투자는 주봉 기준. 어제 주제가 투자는 주봉 기준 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얘가 지금 주봉 기준으로 추천드릴 종목이 얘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기준선이 위에 섰다가 기준선을 막 돌파하는 시국이잖아요. 네, 심리도 올라오면 좋은데 거래가 느는 시국. 심리가 안 올라와요. 안 올라오니까 몰빵만 너무 그렇게 많이 사지만 마셔라. 우리 황님. 추가 매수를 하려면은 적당히 하셔라. 막 30% 50% 하지 마시고. 심리가 50 이상, 50 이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가 파라볼릭 골든반락 후 어떻게 보면 한 번, 두 번째 기준선을 돌파하는 시국. 그때 이 잠깐만요. 요걸 볼게요. 요걸 이더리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이더리움을 사셔라. 잡주들 알트코인을 하지 마시고 알트코인도 해야 되지. 근데 반드시 해야 될 종목은 이더리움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번쩍이다가 쭉 빠졌다가 이제 훅 올라가고 있어 지금. 121선, 61선 골든 나면서 이제 쭉 빠지다가 골든 나니까 골든 나는 거 빠지다가 그리고서 훅 가고 있죠 지금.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줄줄줄 빠졌어, 줄줄줄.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더라? 일목균형표. 네. 일목균형표에서 기준선, 네. 기준선이 이 석 색깔을 두껍게 하는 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네. 이게 기준선입니다. 기준선. 네. 줄줄줄 빠질 때 이 기준선, 기준선 밑에서 줄줄, 제가 기준선이 제일 2401선, 3601선, 4801선도 이제 큰형님이 아니라 주식에서 제일 큰형님은 기준선이라고 했습니다. 기준선. 예. 기준선을 빵 돌파하더니 그때부터 날아가서 그때부터 쭉. 기준선을 잘 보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얘가 지금 기준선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황님 쭉 날아갈 수도 있어요. 끝내주죠, 지금 주봉으로는. 모양은 끝내준데 심리가 50이에요. 아직은 살짝 빠르다. 지금 베팅하기는. 적당히 추가 매수하고서 좀 기다려보신다. 얘는 좀 애매해. 갑자기 훅 가더라도 그냥 10% 이만, 10%만 선매수. 네. 또 뭐 한국 무브넥스도 야 이거 파라볼릭 골든반락 하다 갈려나 못 갈려나 뭐 21선 돌파 집에 가려고 하고 있네. 심리가 50이 안에 그냥 적당히 사. 바닥도 아니기 때문에. 바닥도 아니기 때문에. 또 이제 윗꼬리가 이게 장대양봉이 이미 나왔죠. 또 가나? 잘 모르겠죠, 이건. 잘 모르니까 그냥 안 하든지 적당히 사시면 됩니다, 그냥. 자, 그럼 오늘은 그러면은 일찍 마칠게요. 네. 오늘 늦게 와가지고 이제 막 와가지고, 네. 내일은 또 오늘 밤 2시, 네. 2시에 우리 또 회사 작업이 있어요. 저는 회사 안 나가지만은 그것 때문에 또 밤에 깰 수도 있습니다. 잘못하면은. 그래서 일찍 자야 되고, <clears throat> 또 내일은 또 이제 우리 회사는 5시 반에 퇴근인데, 네, 저도 5시 40분에 퇴근하는데, 내일은, 금요일은. 근데 또 내일 밤에 또 작업이 있어가지고, 7시까지? 5시 반에 퇴근하는데 이제 작업은 6시 넘어서부터 해야 돼. 그래서 조금 기분이 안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내일 작업도 있고. 또 그거보다는 종목을 늦게 와가지고 보지를 못했어. 네. 여기까지밖에 못 봤어 이제. 그럼 좀 보다가 이제 마칠까요? 네. 뭐 이런 것은 그냥 뭐 갑니까 맙니까 따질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하려고 했는데 이제 이 121선 부근이 아니고 파라볼릭 첫 번째죠. 깨고 내려갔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냥 이 안에서 10%만 하신다. 왜 사라고 할 적에 여기서부터 좋은 종목이다 라고 했고, 사라고 할 적에 안 사고 올라왔을 적에 사면 안 됩니다. KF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KF도 옛날부터 얘도 옛날에 여기서부터 추천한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저는 뭐 여기나 여기서 추천드려요. 여기서 보통 여기나 여기나 여기. 지금 또 여기서 추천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이게 지금 뭐 제가 추천드리는 게 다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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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지금 뭐 갑니까 못 갑니까 따질 필요가 어디 있어. 다 이렇게 갈 건데. 사라고 할 때 사세요, 여러분들. 항상 저는 그 생각이에요. 사라고 할 적에 사셔라. 원익홀딩스는 지금 사라고 안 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부실주라서 못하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게 121선, 240선 쭉 내려오다가 이게 각도가 이렇게 되면은 막 가다가 한번 골파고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각도가 보든지 완만해야 돼, 이렇게 완만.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전에 여기서 누가 말씀하셔가지고 설명했었는데 이제 훅 가다가 쭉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이동평균선 이렇게 우하향이면은 조금 우상향으로 돌려줄 때까지 횡보 등락이다. 네, 그런 거고. 횡보 등락이다가 아니라 횡보 등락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고.
사피엔 반도체도 그냥 여기서 딱 설명드렸는데 그냥 계속 가고 있어. 네. 그냥 추세만 살아있으면 계속 매수매도 관망이다. 또 이제 본전 손실 안 보면은 박스권을 돌파하고 내렸다 다시 돌파했네. 그럼 뭐 가겠지. 가겠는데 외바닥이라서 이제 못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하는 건 아니고. 얘도 뭔가 이제 급등을 하려나 보네. 이제 쌍바닥도 잡지 못하면 주식하지 말라. 또 매수각도. 예. 그러면 이제 내려올 적에 다시 사보신다. 이런 건 이제 부실주라서. 아모센스도 최근에 이제 설명드린 종목이죠, 이제. 예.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딱 설명드린 종목인데 이제 오늘 급등했네, 이제. 파라볼릭 골든반락 급등. 근데 이제 파라볼릭이 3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내려올 수가 있어. 이렇게 내려왔다가. 원래는 하는 건 아니고. 롯데지주 뭐 이런 것도 그냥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그냥 밴드 하단이기 때문에 밴드 하단에서 이제 또 운 좋으면은 이게 우량주 중에서 후 가는 게 많거든요. 예. 이렇게 가도 이상하지 않지. 근데 이변성으로. 예. 근데 이변성으로 보는 건 안 되는데, 근데 이제 뭐 파라볼릭 바로 21선 바로니까 일단은 이렇게 그냥 적당히 하는 거예요. 적당히. LG도 이제 사라고 했습니다. LG. 네. LG도 사고 있는데 오늘부터 또 추세가 전환됐어요. 내일 시가 이하 1차만 사신다. 월봉이 파라볼릭 골든 있기 때문에 골든반락 할 적에 분할 매수. 저 밑에까지는 안 빠질 거하고 당연히 LG니까. 적당히 빠지다가 가겠죠. 이렇게 다시 분할 매수. 삼양식품은 가던 못 가던 하면 안 되고. 이런 거는 이제 운빨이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저거 봐야죠. 우리 네. 협진. 네. 협진도 뭐, 협진은 오늘 뭐 시간에가 2% 좀 올라갔네. 여기 지금 현대바이오가 파라볼릭 골든반락 어제 눌러주더니 아래꼬리가 살짝 있었는데 이렇게 좀 길게 보면은 없는 형태죠. 이렇게. 좀 길게 봤더니 이제 없는 것 같아. 눌러준 것 같죠? 이러면 이제 운 좋으면 이렇게 급등을 하게 돼요. 네. 거의 눌러줬으니까. 네. 이렇게 아래꼬리 살짝 있어도 있으면 원래 떨어져야 되는 게 맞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또 없는 것 같네. 근데 자세히 보면 있죠. 근데 이렇게 보니까 없는 것 같네. 이러면 이제 운 좋으면 그 다음날 급등도 하더라. 근데 조건이 그럭저럭 맞아가지고 오늘 급등을 했네. 이제 파라볼릭 골든반락 하다가 눌러주면 튄다. 네. 5일선 11선 눌림목, 5일선 11선 찍고서 급등 그랬네요. 근데 이제 매물대 매도권이기 때문에 아마도 조정받지 않을까. 제 예상은 그건데 정답은 없습니다. 우리 스카이님, 그래서 본인이 이제 팔았다가 다시 사야지 하다가 놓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네. 그래도 파셔라. 네. 그래도 30% 이내에 빵빵 갔으면은 한 번 가면은 한 번 가면은 한 번 더 간다. 한 번 가면 한 번 더 간다. 한 번 더 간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 감사합니다. 팔고 떨어지면 디매수 하셔라. 21선 돌파 지지받고 가요. 일단 그걸 누리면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 다문님, 뭐 그래도 21선 생명선을 돌파 지지받았기 때문에 뭐 내일 올라갈 수도 있지. 근데 일단은 얘는 현대바이오는 심리가 살았는데 얘는 심리가 안 살았잖아요. 네. 주식이 가려면 심리가 살아야 된다. 여기도 빵 급등했잖아요. 여기도. 네. 여기, 네. 여기도 후 파라볼릭 골든반락 하다가 이제 후 급등했죠. 여기. 심리가 살았잖아요. 이게 심리. 네. 심리가 죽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갭 띄우면은 쭉 밀릴 수가 있죠. 이제. 갭 띄우고 쭉 밀릴 가능성이 큰데, 그런데 뭐 몰릴지 그냥 parabolic까지 올라갈지, parabolic dead 나니까 데드 반등인데, 일단은 심리가 50 이하일 적에는 parabolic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죠. Parabolic. 근데 가까워서 더 올라가려나? 그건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심리가 50 이상일 적에는, 50 이하일 적에는 상승으로 안 보는 거니까 반등으로 보는 겁니다. 원래 심리가 50 이하일 적에는 상승이 아니라 반등을 보는 거다. 반등은 매수의 관점이 아니라 매도의 관점이고, 네. 그런데 정답은 없습니다. <clears throat> 50 이하에도 날아가는 경우도 있고, 운 좋으면은. 뭐 여기도 안 팔았는데 여기는 팔면 안 되지. 일단은 에스트래픽 내일 파라볼릭 골든반락 했어요 하면서 내일 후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내일 시가 이하 10% 이내 선매수. 이번 주 못 가면은 다음 주 보신다. 뭐라고 했죠? 그리고 주봉이 이번 주 가려나 다음 주 가려나 그런 게 있다고 했죠. 이제 월봉이 이번 주 올라가려나 다음 주 올라가려나. 근데 주봉이 일단은 갈 것 같진 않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도 이제 5주선 이탈된지 행운의 세븐 7주째입니다. 내일 이제 막판 금요일에 후 급등할 수도 있기 때문에 1차 매수는 반드시 하시고, 그럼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내일 방송은 없고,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